와, 홍도 돌돌이 왔습니다. 배 장난 아니네. 있고, 배가 저 건너편하고 개떼같이 와 있네.
영웅호 감도 있습니까? 여기 무궁화 7호입니다.
영상. 자, 우리 서리구 오늘 아 이거 첫수. 아, 자, 똑바로 들어봐라. 한 30 되겠네. 30 갖고 만족해서 안 되지. 자, 서리구 자. <laughs> 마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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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. 자, 한 마리 잡아봅시다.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.
자,
일부러 그래, 뭐.
이제 꺼야지. 히트 고기 왔다, 히트. 자, 과연 뭘까? 오늘 첫 돌돔. 야, 오늘 첫 돌돔이면 이거 거의 술 사줘야 되는데. 야, 이리 오시면 안 됩니까, 이리. 나도 온다. 나도 왔다고. 자, 이리 오시오, 이리. 요.
고, 쪽자대면 돼.
네.
자, 나도 왔어, 나도 왔어. 나도 딱 지금 왔는데.
다리만 있으면 돼, 다리.
저거 지금 똥소리가 있어요.
들에 꽉 잠가가 해야 되겠다. 고기 맞아요?
안 보이나?
왔다, 왔다. 돌돔이가.
어이구, 뭐, 부실이다. 아이고, 씨발.
어?
큰 거 줘야 돼, 큰 거 줘야 돼. 끝이 큰 거 줘야 돼.
부시리가 그걸 끊어보러 가요.
일로 줘, 일로 줘, 일로 줘.
아니, 아니,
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
자, 부시리 흘러오고 지랄이야.
알았다.
자, 돌돔 더들이. 돌돔 오나. 한번 입질하는데 왜 안 해? 입질해, 빨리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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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그래, 그래, 그래. 가보자, 가보자. 가자.
요번에는 그래 심지어 좀 좋네요.
근데 이것도 뭐 잡아다.
이거 작아야 작아. 이거 있구나. 안 온다, 이거. 아, 이거 드랙 때문에.
일단 좀 보죠.
이거 크다고 뭐, 거기 크네. 그래.
어? 일단 이번 힘들어.
오.
왕경 확보 안 해.
에.
야, 가라.
이거 용치가 아니다, 이거는.
용치가
역시 술배.
어?
술배.
용치가 이렇게 커요.
혹도리, 혹도리, 혹도.
아, 혹동.
장판 혹도 나오고
이거 뭔데, 이거? <laughs> 모르겠다. 뭔지.
혹동.
자, 이 고기가 돌아서 이게 아들이 돌아오니까. 물이 가니까, 자, 임실이 옵니다. 자.
계속 시키네.
자, 여기는 똥섬 홍도입니다. 아이고, 배 많네. 오. 자, 다 와가나, 연어. 몇 메다 남았나?
6m요.
다 왔다. 야, 이거 물빨 세네. 그럼 이거, 추를 이거.
봤죠?
오, 돌돔 왔다.
쪽다, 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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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.
자, 족대, 자, 족대, 족대, 여. 아, 큰거 할래? 돌돔. 자, 올게 왔구나. 올게 왔어.
브라보.
브라보.
브라보. 봐봐라, 바로, 바로, 바로. 이 씨발, 마음부터 바가라, 이 똑같아.
<laughs> 여기 있잖아, 작은 거, 저기.
와, 씨, 발이 다 걸리고.
저기 있잖아, 저기. 작은 거 주니까 왜.
일단 이거 받아놓고.
자, 그래서 땅에 나가 놓고. 땅에 나가서 혼자 사살하면 돼, 혼자 사살하면 돼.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어, 좋다.
이야.
자,
이번에 입질이
한 30좀 되겠네. 바로 두 마리째. 몇 메다?
10m입니다, 10m.
몇 메다 다 왔다.
쪽자 줘, 쪽자. 쪽자 저거로 파이고.
자, 쪽대 왔다, 자. 쪽대. 왔어, 왔어, 왔어.
자.
아, 이거 그거다.
하하, 이거는 <laughs> 턱걸이 했네. 됐어, 됐어. 두 마리째. 자, 콕콕콕 먹어. 어우.
혼자.
혼자 뭐 돌돔 진들린나? 어우.
야, 물이 싹 가더라고.
어.
저 물이 가.
겁나 저기다. 몇 메다?
5m 다 올랐어요.
나온다.
크진 않아요.
그래, 싼 거일 수도 있지. 아니다, 돌돔 맞나? 어, 뺀지 왔다.
에이, 에이, 왜 그래요? 돌돔 딱 그거 아는 느낌 아는데 그래도.
자, 들고 포 잠시하고, 야.
세 마리째. 작다, 근데.
좀 적다.
그 벤치 걷더라.
예.
구독, 좋아요.
쏨뱅이나 올라오고. 어, 히트, 히트, 히트.
히터.
자, 이제 약속의 시간이 다가왔나?
야.
아이, 안 처먹는데?
아, 그래, 두 번 치라 차서 저기 와.
에이, 와다가 툭툭 치면 돼야 돼.
아, 이거 찌고기다, 이거.
어, 지치라도 좋다.
어이, 참돔이다.
어?
뭐고? 참, 혹돌이가, 씨발.
아, 어제 그 잡는 그,
아이, 지금은 씨발.
<laughs> 자, 빨리 들어. 안 깐거 나 저런 고기가 더 좋아.
아씨, 혹돌이, 혹돌이, 혹돌이.
잡어가 더 좋아. 아,
저돌.
아, 씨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혹돌이, 혹돌이, 혹돌이.
아이고, 찌개 먹으면 맛있겠다. 아,
에이, 입질 좋지만, 혹돌이.
사이즈는 작다, 이게.
사이 적다고.
예. 정력적인.
전형적인 돌돔 때리는 거라.
콕콕콕. 어이씨.
좀 빨리 가면 봐라.
되게 작은데.
답답하다. 몇 메다?
10m입니다.
그러면 좀 가면 빨리 가면 돼. 그 정도면. 먹어.
뭐야?
아까 그 아이가,
아이고.
열기도 왜 이리 나오노?
오, 열기다, 열기 코네, 뭐.
열기가 열기 잡았네. 열기 뭐라?
어우.
내가 좋아하는 열기다.
아니.
오늘 너무 돌돔이다.
아유, 큽니다, 큽니다.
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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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
또 줘야 되나?
뜰채, 뜰채. 이거 뜰채, 뜰채 잡을까?
저 없는
어?
하나, 씨알 됩니다.
어.
자, 니 좋아.
자.
뜰채 내리.
13, 12, 야, 심 받는다, 심 받는다, 심 준다.
어.
심 준다.
잘 보이죠? 여러분. 자, 광고. 하나, 둘.
뭐야, 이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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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두 마리, 지치 한 마리, <laughs> 여기 한 마리. 와.
에이씨.
에이씨. 아.
에이씨.
<laughs> 그래도 막, 그래도 뭐, 고맙다고 생각해야지.
순팔이 잘 무네.
장갑이 저 있네. 잠깐, 잠깐만. 이거 공장 간다.
자, 자. 뭐가 진짜.
아니, 오른 잡고, 야, 왼손으로 잡고.
아, 왼손 잡고 이래 할라 이렇게.
왼손으로 잡고, 오른손으로 그 바늘, 그걸로 딱 바늘 딱 빼야지.
이럴까?
어? 야, 여기 있다. 아, 솔직히 여기 있다.
저기 밖에다 안 넣을 거요?
어? 그거 있다가, 얘 놔둬, 그냥. 괜히 볼 찔린다, 찔렸다가.
여기 내가.
그러니까 찔리가 또, 으악! 하지 말고. 아이고.
아, 이거 여기다 놔두고.
처음 온 조과. 돌돔 세 마리. 처음 온 거 치고 선전했습니다. 이건 뭐지? 여기도 있고. 똑같이.
구독, 좋아요.
자, 이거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. 힘들게 잡아왔는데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지치하고.